이 책의 저자 모지스 할머니는 미국인들이 너무나 사랑하는 예술가 중 한 사람이라고 합니다. 할머니는 정식으로 단 한 번도 그림을 배운 적도 없지만 나이가 들어 관절염이 생기면서 손가락이 너무 아파 자수 놓는 일을 못하게 되자 바늘 대신 붓을 들고 칠십육 세란 나이에 그림을 시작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주변에서는 다들 너무 늦었다고 말했지만 할머니는 개의치 않고 백한 살에 돌아가실 때까지 무려 천육백여 점의 그림을 남겼다고 합니다. 이 책에도 할머니의 정감 어린 그림이 육십여 점이 실려 있습니다. 나는 참 행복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감사할 일들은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축복과 풍요로움에 감사해야겠지요. 물론 나에게도 시련이 있긴 했지만 그저 훌훌 털어버렸지요. 나는 시련을 잊는 법을 터득했고 결국 다 잘 될 거라는 믿음을 가지려 노력했습니다. 수영을 하러 바다로 나갔으니 이제 헤엄을 치거나 가라앉거나 둘 중 하나였지요. 나는 늘 내 힘으로 살고 싶었죠. 나는 가만히 앉아서 할 일 없이 시간을 보내며 살고 싶진 않았습니다. 그림 그리는 일은 서두르지만 않는다면 아주 즐거운 취미가 될 수 있습니다. 나는 여유를 갖고 꼼꼼하게 그림을 완성하는 걸 좋아합니다. 사람들은 내게 이미 늦었다고 말하곤 했어요. 하지만 지금이 가장 고마워해야 할 시간이라고 생각해요. 무엇인가를 진정으로 꿈꾸는 사람에겐 바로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젊은 때이거든요. 시작하기에 딱 좋은 때 말이에요. 내 삶의 스케치를 매일 조금씩 그려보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돌아보며 그저 생각나는 대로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고 나쁜 일도 있지요. 다 우리가 겪어내야 하는 일들입니다. 나의 삶을 돌아보니 하루 일과를 돌아본 것 같은 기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무사히 잘 마쳤고 내가 이룬 것에 만족합니다. 나는 행복했고 만족했으며 이보다 더 좋은 삶을 알지 못합니다. 삶이 내게 준 것들로 나는 최고의 삶을 만들었어요. 결국 삶이란 우리 스스로 만드는 것이니까요.
언제나 그래왔고 또 언제까지나 그럴 겁니다. 모지스 할머니의 이야기는 이미 늦었다고 포기하고 조급해하는 우리들에게 큰 용기와 위로를 건네주는 것 같습니다. 모지스 할머니는 다음과 같은 말을 우리들에게 전해줍니다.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세요. 신이 기뻐하시며 성공의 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나이가 팔십이라 하더라도요. 이상 소리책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